자, 오늘은 이제 도장 깨기를 할 건데 어, 용감한 도장은 저번 했고 천사 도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용감한 다음에 명량이 아니라 천사 도장이네요. 보니까. 행복한 낚시꾼. 음, 뭔가 벚꽃을 써야겠죠? 하지만 어, 자네의 그 벚꽃과 나의 이 벚꽃은 성능이 다르지 않나? 저거 옛날 벚꽃 아닌가요? 아닌가? 패치 했겠, 했을라나? 근데 이거는 이 도장 깨기는 아마 근데 뭘 기반으로 만들어진 거지 저게? 저 그냥 훈련소 아닌가요? 뭐야 뭐야 이거 점프 막 하는 건가? 그쵸? 오케이. 여기 약간 이온칩 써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동전 은근히 많이 나오는데 좀 깔끔하게 먹는다는 기준 하에 또 있었나? 또 변신. 일단은 요번 변신을 하면은 막 눌러 막 눌러 초록색 버튼을 눌러주고, 자, 이러면은 증표 획득하면서 그만하게 하면은 증표가 딱 딱 딱 세 개 봤어요? 두 번째 고수. 음, 마라맛을 써야 되는구만. 자, 처음에 이거 막 때리면 됩니다. 그냥 되게 얘는 심플한 쿠키예요. 어, 최근에 시작하신 분들은 얘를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그냥 철퇴로 막 후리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아 여기 여, 얘는 훈련소 맵 그대로네. 얘는 훈련소 맵 그대로네요. 여기 나중에 저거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요거 무지개곰젤리. 아, 그냥 롤, 롤케이크 그거 낄 걸 그랬나? 맵이 왠지 다를까봐 그냥 점수 보면 꼈는데 그래도 깰 수 있겠죠. 그쵸? 자, 여기서 때려주세요. 그리고 나에게는 예 어어어 아우 봤어요? 연기 연기. 어? 여러분들 박는 줄 알았죠? 설, 어? 다들 박는 줄 알았지? 안 박아요, 여러분들. 걱정 마세요. 어? 내가 누구야? 일단 사천, 사천만 점 정도 남았죠? 생각보다 사천만 점 올리기가 힘든데? 생각보다 이게 좀 장거리 런을 좀 달려야 되는 것 같아요. 막 뚝딱 하면은 끝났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자, 가보죠. 어우씨, 나한테 떨어지는데. 자, 위협사격. 악마 마탕 히어로급. 아, 히어로까지는 그래도, 어? 히어로까지는 그래도. 일단 여기서 예, 보탐에 들어오면서 오백오십오만 점을 얻겠죠? 쭉 앞으로 가다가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오케이, 쭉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 보탐이 어 여기서 이제 딱 증표 획득하면서 짜잔 딱 딱 딱 하면서 예, 증표 세 개. 어때요, 여러분들? 어? 겁나 쉽죠? 도장 깨기 일 단계도 못 깨겠다고요? 이게 진짜 스펙이 안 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깨기 좀 힘드실 거예요. 그냥 점수라도 점수라도 이제 뭐 점수 잘 나오는 쿠키 써서 어, 여러분들이 얘, 이런 애 쓰지 마시고 점수 잘 나오는 쿠키 쓰고 보물까지는 껴도 되잖아, 그쵸? 그런 식으로 깨서 막 징표 두 개씩이라도 얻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은. 자, 수정구슬 거미 사기 보물이야? 사기까지는 아니, 뭐 점수는 좋은 보물이에요. 점수는 좋은데 어 그냥 점수 좋아요. 그냥 신보물이 옛날 보물보단 좋아요. 어떻게 쓰냐에 따라 점수가 달라지긴 해요. 근데 웬만해서 점수가 좋긴 해요. 장거리로 달릴 경우. 알겠죠? 자, 이걸 이렇게 먹어주고 갑시다. 저도 일 라운드 못 깨겠다고요? 그냥 그 굳이 그 쿠키로 깰 생각을 너무 하지 마세요. 너무 고집 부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알겠어요? 자, 공일 다 먹고 이제 저 콧바람 나오는 거를 피해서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느려 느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짜라라라라 하면은 점수 안 깨집니다, 여러분. 하지만 여기서 증표를 획득하면서 그만하기. 아, 여기까지는 쉽네요. 삼징표 얻기가 너무 쉽네. 응? 전행이 가장 좋아하는 쿠키 뭐냐고요? 달빛술사요. 레몬 자석 편안하다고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그챔 오 라운드 했을 때 자력이 엄청 세가지고 되게 편안하긴 했어요, 솔직히. 어? 자력의 소중함. 원래 이제 카카오 쿠키런 하시는 유저분들은 막 자력에 좀 익숙하시잖아요. 막 드링크 같은 보물 많이 껴서. 근데 오븐브레이크 또 하시는 분들은 자력에 막 익숙하지 않잖아요. 자력이 있으면 편하긴 한데 뭔가 우리에게 막 익숙하지 않은 그 어색함, 어? 아무튼 네, 굉장히 레몬이나 이런 거 싸, 천사할 때도 은근히 좀 편해요. 레몬은 이제 뭐 날개 달린 젤리도 끌어오기 때문에 더 편하긴 한데 증표 획득. 음, 자력이 있으니까 굉장히 뭔가 마음의 편안함이 와요. 매우 히오스를 하듯이 그런 느낌. 알죠?
시공의 폭풍은 정말.
내가 이 친구가 얼마나 귀여운지 알려드릴까요? 예? 잘 보세요, 여러분들. 어? 잘 봐. 슬라이딩. 와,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머리 막, 어? 코 박고 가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솔직히 인간적으로. 근데 크면은 좀 징그럽긴 해. 크면은 갑자기 어? 그 막 한 삼 대 오백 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러니까 귀여울 때는, 그러니까 자, 크게 작을 때는 굉장히 막, 어? 막 되게 귀여운데 그냥 뭔가 되게 어 뭐야 위로 오면 위로 오면 안 돼. 뭔가 어? 커지잖아? 그러면 진짜 막 막 삼 대 운동 그거 있잖아요. 막 벤치프레스랑 하는 거 오백 정도 칠 것 같은 그런 든든함이야. 자, 아무튼 가보죠. 얘가 막 슬라이딩 할 때 진짜 아, 너무 귀여워 이거. 그쵸? 근데 얘는 징그러워요.
슬라이딩 할 때 귀엽다. 얘는 슬라이딩 할 때 모션이 바뀌었어. 뭔가 되게 어깨가 커지고 막 그러는데 굉장히. 증표 획득. 오케이, 그만합시다. 카쿠가 그려, 그리웠던 운영자의 의도라고요? 예? 카쿠에는 얘 없잖아요. 얘 없잖아. 얘는 그냥 가도 돼요. 쫄지 마세요. 자, 고구마 먹어주고 레이저 가뿐하게 피해주고. 변신하기 전에 끝나겠다. 변신을 진짜 어, 엄청 안 하긴 하죠, 이 친구. 건전지 조금씩 먹어야지 변신하긴 하는데 진짜 와, 변신을 엄청 하네요, 이 친구. 자, 변신이 먼저일까? 어? 게임 끝난 게 먼저일까? 게임 끝난 게 먼저네요. 진짜 굉장히, 아, 장거리 런. 그쵸. 굉장히 오래 달리긴 해야 돼요. 근데 이게 뭐 훈련소 때도 오래 달리긴 했어요. 증표 획득. 갑시다. 땅땅땅. 오케이. 자, 증표 삼 증표 획득. 갑시다. 시나몬도 되게 우리, 오래 우려 먹었다. 그렇긴 하죠. 약간 부활력 쿠키, 이거 뭐야? 자색 고구마 훈련소 아니야 이거는? 그쵸? 뭐야? <laughs> 나는 시나몬, 야, 야, 저, 잠깐만. 카드는 먹게 해주세요. <laughs> 카드 위에다 떨고 버리네. 나는 시나몬 맛 쿠키 훈련소인 줄 알았는데, 어? 갑자기 막, 어? 마술사, 마술하는 친구 데리고, 어, 아야야야야. 죄송. 마술하는 친구 데리고 갑자기 지하 감옥 왔어. <laughs> 배경이 어마어마하죠. 일단 가봅시다. 훈련소가 짬뽕이네요. <laughs> 하지만 나의 이 시나몬은 죽지 않습니다. 아주 좋아. 잘하고 있어. 야, 삼천만 점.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어? 빨리빨리 깨자. 일 단 점프 열한 번. 이것도 내가 한번 카펫에 맞춰볼게. 타이밍 어때요? 자, 점프를 이렇게 해주고. 아, 아, 못 맞췄다. 아씨, 걔도 어느 정도 맞췄죠? 어, 요 정도 됐어. 자, 이제 천이백만 점. 빠르게 갑시다. 빠르게. 자, 도장 깨기냐고요? 예, 도장 깨기입니다. 자, 요거 먹어주고. 저거를 빨간 버튼 누르고 먹는 게 좋았구나. 한번 먹어봤는데, 증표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아, 증표 획득하면서 종료. 자, 근데 지금 봤거든요. 지금 자세히 봤는데 저 아래 용암 있잖아요. 용암. 저 되게 대충 만든 느낌 좀 난다. 아, 아, 여기서 날았어야 되는데. 하지만 카메라가 있어요. 오케이. 또 날아가 볼까? 용암 보세요. 용암. 뭔가 대충 만든 느낌 나지 않아? 지금 보니까. 어? 예전엔 제가 디테일하게 안 봐서 잘 몰랐는데 뭔가 되게 대충 만든 느낌.
살짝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뭔가 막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그런 느낌? 응? 자, 다음에는 예, 천만 점 남았죠. 이제 여기서 마지막으로 날면은 천만 점이 되지 않을까요? 안 되나? 해치웠나? 안 됐네. 자, 아무튼 오백만 점 남았어요 이제. 자, 요거를 먹으면서 빵빵히 가면은 됐다! 증표 획득. 어때요 여러분들? 굉장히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예. 고수들이 왜 더 쉽냐? 고수들이 그거예요 여러분들. 훈련소야. 웬만하면 이게 훈련소에서 데려와서, 훈련소는 그 에픽쿠키나 이런 게 그거잖아요. 에픽쿠키나 이런 거 쓰면은 그 레벨이 십일 레벨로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고 우리는 십오 레벨로 시작할 수 있으니까 더 쉽게 느껴지는 거예요. 보물도 각인 없이 칠 레벨인가? 칠 레벨까지 쓸 수가 있죠. 훈련소 보물은. 저게 지금 이제 한 게 훈련소 고수들이거든요, 대부분. 그래가지고 이렇게 쉽게 맴매를 할 수 있어요. 여기서 고낙을 해주시면은 아주 좋아요. 아무튼 아무튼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아, 뭐 물약 안 주네? 아, 물약 안 주네. 양아치네. 물약 그래도 하나씩 나오긴 하네요. 음. 야, 저거 아이 먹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괜찮습니다. 어차피 뭐 삼천만 점인데 이어달리기도 있고 삼천만 점인데, 그쵸? 에이, 뭐 사치야 사치. 야, 물약 안 주냐? 아이씨, 변신 아깝다. 저 먹었으면 변신인데. 아, 이게 낙사의 효과인가? 괜찮습니다. 마무리는 원래 비트맛 쿠키로 하려고 했어요. 자, 화살 뿅뿅 쏴주시고 가시면 됩니다. 이제 천팔백만 점이 남았죠? 자, 갑시다. 이런 거 맛있게 먹어주고. 자, 아까도 천삼백만 점 남지 않았어? 왜 아직도 천삼백만 점이 남은 거야? <laughs> 자, 일단은 요 맵을 이제 거의 다 벗어났는데, 어, 아이 빼고 다 먹었어요. 시간, 시간이 아까워서 보탐 안 가요, 안 간 거예요. 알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아는 오, 마녀의 오븐 탈출이라면은 젤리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제가 아는 마녀의 오븐 탈출이 왜 안 나오지? 모릅니다. 그냥 화, 화살, 어, 젤리 엄청 많이 나오기 전에 증표 획득. 자, <clears throat> 아, 보탐 가면은 시간이 아까워서 일부러 아이 하나 피해줬어요. 자, 갑시다. 아, 용맹의 증표를 전부 획득했다고 하네요. 자, 누적 증표 보상 봅시다. 이야, 크리스탈. 이야, 무지개 큐브. 이야, 쓸모없는 거. 이야, 영혼의 물약. 이야.